네, 오늘은 이 액괴인데요.
네, 오늘은 대충대충 찍을게요.
아니, 왜냐면 저희가 앞에 두 번을 찍었는데 그게 다 날라가가지고 세 번째 찍고 있어요.
어, 빡쳤어요.
<laughs> 아, 네. 저희 둘 중에서 누가 더 잘 만드는지
투표해주세요.
이 초코민트는 일 번이고 친구가 이 번입니다.
이게 좀 댕댕해서 그래요, 이 액괴가. 그냥 바꿔 만져.
뭐래? 아, 저는 제가 더 잘 만지는 것 같습니다. 나 이거 다 만져.
뭔가 이거 가래떡 슬라임 같아.
대량으로 만져.
아, 왜?
엄청 많죠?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어, 이것도 제, 어, 제가 만든 거. <laughs> 어, 루, 나 이름 다. 네. 루시님이 만든 거예요. 찾아보셔도 돼요. 왜냐하면 영상 없어요. <laughs>
맞아요. 나 영상 없어. 아, 근데 나 구독자가 두 명이다?
그냥, 그냥 찾아간 김에 구독해주고 나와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괜히 찾아간 거니까 그래도 구독이라고 해주고 나가요.
아, 나 여기 앉고 싶다. 식탁 앞에.
얘는 제몬 한 박스를 샀대요. 대박.
스물네 개. 만 원이에요.
왜 이렇게 싸? 나 두 박스 샀어.
배송비까지, 배송비까지 만 원이에요.
아, 짱 싸네? 나, 그, 나, 내 세뱃돈으로 팝핑버거 사, 시킬 거야. 같이 먹을?
아니, 잠만, 잠만.
나눠줄? 어.
내가, 저희가 두 번째 영상에 저희 십 분을 넘게 대략 십사 분짜리를 영상, 어, 십삼 분이요.
아, 십사 분. 아니, 거의 십오 분. 어.
십사 분 영상짜리를 다 찍었는데, 그게 날라가서 지금 너무 더워요.
맞아.
열받아요.
다섯 시예요, 지금. <laughs>
다섯 시 십이 분이거든?
전 그냥 얼굴 할게요, 편하게.
아, 다 포기했어요, 지금. 얼굴 한 김에 춤 한번 가시죠. 얼굴 다시 제대로 보여주세요.
아, 이 층 다 외웠었는데 다 까먹었어.
음, 나 어떻게 보여? 음,
입은 보여. 눈도 살짝 보여. 응.
음, 야, 이씨, 미쳤어?
<laughs> 망설이야. 안 돼, 내가 이거 만질 거야. 어, 네 손이 차가운 거 같은데? 이거 차가워졌어, 갑자기.
나 뜨거운데? 네가 더 차갑네.
아, 그래? 왜 나한테 묻지? 어, 이제 안 묻는다.
아우, 저 바보, 바보. 야.
넌 그렇게 댕댕하지?
응?
어깨 시켜.
싫어. 내 맘이야.
거야. 선물 너무 내 거야.
내 맘이라. 알겠어.
알겠고.
니 좀 치워.
안 닦이는데?
싹싹싹 하는 거 너무. 아, 이거 너무 오래된 노래인데.
너무 오래됐어요.
살리나 잠시만. 아이씨, 나 얼굴
다시 찍어?
몰라.
응.
나 얼굴 많이 됐어? 방금?
아니? 어, 그냥 아예 안 보였어.
아, 보였어.
아, 그래?
다시 씻으려고.
넌 뭐야?
아니, 눈 떠도 돼. 나 봐도 돼. 나 이 안에 또 입었어.
아, 아 더워서?
어, 더워, 너무.
아, 나도 타고 좀 아니, 여기 안에 내가 수밖에 없어.
바지도 벗을 거야.
아, 안 했구나. <laughs> 잠옷이지.
넌 뭔 생각한 거야?
난 또 나한테 탁을 하는 줄 알아.
아우, 진짜. 쟤 남자가.
아니거든요. 아니, 그래도 친구 앞에 안에 잠옷 있다고 말하고 그래서 벗어야지. 왜 아무 말도 없이 벗냐고. <laughs> 그럼 나는
오, 시원해. 이것 좀 앞으로 당겨.
죽니? 죽니?
안 쳤는데.
니 안 이쁜데?
이따 왕적 없어, 바보야.
저기에서 나 이쁜 날 두고 가시나 이랬어.
짠! 투명 젤리 계열인데 기포가 좀 차, 찼어요.
짠!
나 이거랑 섞이면 미친. 진짜? 방귀 꼈다. 방금 청코민트가 방귀 꼈어요.
아니에요. 액괴소리야 이거. 왜 이렇게 댕댕해?
제모니가 싫어.
아, 물 넣어. 아, 그럼 그 아까 전에 로션 넣어.
아, 그 영상?
어.
아, 무슨 영상이냐면은 피읍 비름님 액괴 영상입니다.
어떤 사람, 어, 그거 액괴 초보 때,
초보 때가 아니고 옛날에 썼던 레시피거든?
아, 옛날에 썼던 레시피 그거를 저희가 봤는데 학교에서
그걸로 업그레이드 시키래요.
너
느낌 너무 좋다.
딩딩
즐겨요.
반띵해서 만들래 이거?
아, 그래. 아, 이것도 오래됐잖아. 혼자 끙끙 앓다 같이 먹었다 말아.
아 진짜 예전에 유행했던 노래다 진짜.
그래?
애들이 예전에 계속 오빠야 이러고 다녔는데.
맞아, 맞아, 맞아. 막 남자애들이 오빠야 이러면서.
아니, 지가 오빠면서 왜 저래?
맞아. 그런 김에 한번 불러보죠, 저희가.
떼떼 로롱롱롱로롱. <laughs>
이상해. 정리 좀 해가면서만.
내 손 정리하게?
아니, 노래 부르기 실패.
나는 딴딴따따 남자 파트야 이거.
제가 스카이캐슬 피아노를 칠 줄 알아요.
와와와와와와. 아 진짜?
어, 진짜.
아 진짜? 나 스카이캐슬 진짜 좋아하는데 노래. 노래 맨날 <laughs> 이러지.
너 지금 노래 못 불러서 그렇게 하는 거지?
어. We are right 이러면서 <laughs> 침대에서 심심할 때마다
아, 그러면은 제가 제가 피아노 친 거, 제가 제가 피아노 친 거 동영상 찍어놓은 거 있거든요.
Tell you that you. 아 진짜?
응.
We are right, tell you that you.
그거 들려드릴게요.
추루?
응, 여기 있다.
아 진짜? <laughs>
진짜 인증했어요, 친구한테 얼굴.
아 인정했어요.
자, 그럼 노래 끄고
노래만 끄고 이거 동영상은 보여주지 않을 거예요.
처음부터
잘 치죠?
조용히 해.
아, 거기까지는 악보가 안 나왔어.
아, 예. 아.
악보가 안 나와가지고 거기까지는 못 쳤어. 어때요? 잘 치면은 잘 친다고 댓글에 적어주시고 못 치면은 적어주지 마세요.
<laughs> 이거 그 노래로는 아 저거는 진짜 내 손으로도 또로또로 칠 수 있겠지 <laughs> 라고 생각하겠지만 아주 어렵다죠.
어, 오늘의 암호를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암호는 뭐하냐? 이거 뺏어갔어요, 제 거. 뺏어가지 마라, 진짜.
<laughs> 알겠어.
리얼. 하지 마.
리얼하지 말게.
자, 오늘의 암호는 하지 말래?
이거 주는 거다, 주는 거다. 이렇게 주는 거다. 아, 나.
치사한데.
<laughs> 아니.
일단 믿어볼게요.
양이 더 적잖아요.
자, 오늘의 암호입니다. 자, 오늘의 암호는 이거 잘 보이시려나?
어, 어, 아니, 이거는 보이신 분은 그냥 써주시고요. 어, 끝나면 제가 설명창에다가 설명을 봐주세요. 설명에서 제가 암호를 크게 해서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뭐가 그렇게 웃기냐? 이거입니다.
음, 이거예요. 이 초록색은 아니고요. 이 플러스도 아니에요.
요거 보이시죠?
이 하트, 얼굴.
이게 오늘은 티 안 나게 암호를 적어주시는 분 천, 선착순으로 두 명이 초코민트가 반신 겁니다.
<laughs> 음, 그래.
어때?
그리고, 그리고 그 뭐지? 어, 반모자가, 어, 반모자가, 어, 어, 반모, 제 반모자가, 어, 티 안 나게 그렇게 달면, 이모티콘 붙여서 달면, 오늘 암호를 달면, 그 뭐지?
어이씨.
제가 매니저를 시켜주겠습니다. 설정하는 법은 모르지만, 어, 어떤 <laughs> 영상을 올려서.
오, 드디어 십 분 넘게 찍었다.
Sometimes
야, 노래 크게 불러.
<laughs>
방금 염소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나 이때 표정 엄청 심각했다. 영화 알긴 아니.
거지?
음, 오, 오. 나 처음이 제일 알아.
리얼 라이브. 그 자리가 좀 좋니? 왜 이렇게 너만 잘 나오지?
음,
<laughs>
삐리리,
으로
빛으로
됐다. 그럼 이렇게 하면 잘 보이잖아. 왜 그렇게 배치를 했어야만 했니?
편해.
이렇게. 아, 그러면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왠지 또 다시 찍어야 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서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 그리고 다음, 다음에, 아니구나. 다음에가 아니라 오늘 아무 티 안 나게 선착순 두 분 해주시면은,
네. 반모자는 매니저로. 그리고, 네.
해주시면은, 해주시면 초코민트가 삼만 걸고요.
<laughs>
반모자는 그렇게 티 안 나게 해주시면은 그 매니저 할 거래요. 근데 얘가 어떻게 하는지 모른대요. 유튜브에서 찾아봐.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찾아볼게요.
아, 근데 실시간에서만 되지 않나?
아니야.
매니저는? 유튜브에서도 돼, 그냥?
실시간만 되는데, 그 뭐지, 매니저를 어, 설정 안 해도 그 영상에 이분, 이분, 이분이 매니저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알거든.
나 매니저 해주라.
어, 그래? <laughs> 그리고 힌트는 어, 썸플에다가 어, 뒤에다가 그 오늘의 암호를 붙이면 더 티 안 나게 할 수 있답니다.
아, 근데 티가 너무 나면은 저희가 데, 댓글에다가 너무 티나서 실패입니다 라고 적어줄 거예요. 초코민트.
네.
아, 저 그 이름을 루시예요.
열심히. 너도 그러면 티 안 나, 티 너무 나요. 티 너무 안, 안 나요. 너까지 반신할 거야? 그러면?
뭐가?
반모 할 거야?
아, 반모. 저랑 반모할까요, 여러분?
네.
자문자. 그러면은
그럼 유튜브 상에서만 만나는 걸로.
네, 유튜브 상에서만 제가 하면은 어,
얘도 반모 받는 걸로.
할게요. 할 건데 아, 근데 저는 제 채널이 아니니까 누가 답글을 달면 제가 바로바로 못 오잖아요.
네, 네, 그렇긴 하죠.
그래서 그 영상만 계속 이십사 시간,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막 그런 식으로 챙겨볼 수는 없으니까.
그, 챙겨볼 수 없으니까.
가끔씩 제가 보고 댓글 보면은 그때 선방 걸게요.
아니야. 그러면 제가 이거를 저장했잖아요. 그럼 님한테 카톡으로 보여줄게요. 그럼 님이 저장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려요.
유튜브에 올리라고?
어.
왜? 그냥 그 댓글로 쓰면 되잖아.
아, 그래?
반신됐습니다.
아, 그래? 그러면
아무 생각이 없어요, 쟤는. 아, 근데 우리 마친다고 하지 않았니?
<laughs> 아, 마친다 했는데 사 분이나 더 했어. 말이 많아가지고 우리가.
어쨌든 그렇게 티 안 나게 적어주시면은 앞에 말했듯이 그렇게 해드릴 거고, 그럼 네가 데, 댓글이 오면은 그때 나한테 카톡으로
어.
보여줘.
응.
그러면은 내가 거기 찾아갈게. 근데 어떻게 찾아가지?
내가 링크를 줄게.
네가 링크를 달아. 그래. 네가 링크를 주면은 내가 거기 타가지고 들어갈게.
너한테 카톡으로.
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빠이.